일. 로고스 로고즈의 성육신, 보편 원리의 인격적 역사적 구체화. 고대 그리스 철학에서 로고스는 우주의 질서이자 합리적 원리, 세계를 관통하는 보편 이성이었다. 헤라클레이토스와 스토아 철학에서 로고스는 세계를 설명하는 근본 법칙이었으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비인격적이고 추상적인 원리에 머물렀다. 요한복음은 이 개념을 차용하면서도 급진적으로 변형한다. 말씀 로고스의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는 선언은 보이지 않는 형이상학적 원리가 예수라는 한 인격 안에서 역사 속에 현현했다는 주장을 담고 있다. 이는 초월적 실재와 현상 세계를 매개하려 했던 기존 형이상학의 시도를 넘어 초월이 스스로 역사 안으로 내려왔다는 독특한 사유를 제시한다는 점에서 결정적인 전환점이 된다. 이. 관계적 존재론의 출현. 실체에서 관계로. 전통 형이상학은 존재의 근원을 흔히 자기 충족적인 실체로 이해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부동의 동력자는 완전하지만 세계와 관계 맺지 않는 존재였다. 그러나 예수가 드러내는 신이해는 전혀 다른 방향을 취한다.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그리고 이웃 사랑의 윤리는 존재의 본질이 고립된 실체가 아니라 관계 맺음에 있다는 해석을 가능하게 한다. 이러한 이해는 후대 신학에서 삼위일체 사상으로 정식화되며 서구 철학에서 위격퍼선이라는 개념이 형이상학적으로 정립되는 계기가 된다. 이는 인간을 단순한 개체가 아니라 관계 속에서 존엄을 지닌 인격적 주체로 이해하는 사유로 이어지며 현대 인권 주체성 개념에 깊은 영향을 미친다. 삼. 시간과 영혼의 재구성. 영혼의 현재화. 형이상학은 전통적으로 변하지 않는 영원한 실재를 추구해왔다. 이때 영혼은 대개 시간 너머 혹은 사후 세계에 위치했다. 그러나 예수의 선포에서 영혼은 현재의 시간 속으로 침투한다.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는 말은 영혼이 단순히 미래에 약속된 것이 아니라 지금 마이너스 여기에서 경험 가능한 실재임을 시사한다. 이로써 시간은 단순히 흘러가는 물리적 시간 크로노스를 넘어 결단과 의미가 발생하는 카이로스의 장으로 재해석된다. 이 사유는 훗날 키에르케고르의 결단의 순간, 실존주의 형이상학에 깊은 영향을 미친다. 사. 고통과 죽음의 재해석. 완전성 개념의 전복. 고대 형이상학에서 완전성은 흔히 고통, 변화, 죽음으로부터의 자유로 이해되었다. 그러나 예수의 십자가는 이 전통적 완전성 개념을 근본적으로 뒤흔든다. 자기 비움 케노시스, 절대자가 스스로 낮아지고 고통을 감내한다는 역설적 사유를 통해 강함이 아니라 약함 속에서 진리가 드러날 수 있음을 보여준다. 또한 부활신앙은 죽음을 존재의 종말이 아니라 존재 방식의 전환으로 재정의하며 인간이 느끼는 근본적인 존재론적 불안을 새로운 방식으로 사유할 가능성을 연다.